고2 영어 1 YBM 한상호 3과 본문 1 들어갑니다. 일단 3과의 제목이 김환기 Painter of Korean Beauty 이렇게 되죠. 김환기, 이 한국의 아름다움의 화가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그려낸 화가 이렇게 될 거고, 자, 본문 들어가 봅니다. 김환기, one of the most beloved Korean artists, is considered the leading figure in the first generation of Korean abstract painters. 김환기는 이제 동격의 컴마로 부가 설명해주고 있는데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artists까지 복수명사 왔죠. 그래서 가장 사랑받는 beloved 이렇게 과거분사가 와서 사랑받는 형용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받는 한국의 예술가들 중에 한 명인 김환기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주어가 김환기 한 명이니까 동사는 is 이렇게 단수로 와야 돼요. Is considered 여겨진다, 고려되다 수동태가 되어서 여겨지다 라는 뜻이죠. 뭐뭐로 여겨지다 수동태로 써야 되고, 자, 뭘로 여겨지냐면 the leading figure 이 선두적인 이거죠. 형용사로 뭐 중요한 선두적인. 근데 figure는 인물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figure이 뭐 수치, 뭐 숫자라는 뜻도 있지만 이 선두적인 인물로 여겨진다. 어디에서? 한국 abstract 하면 추상적인 이런 뜻이죠. 추상적인. Abstract painters 하면 이 한국 추상화가들이 되겠죠. 이 한국 추상화가들의 첫 세대에서 이거죠. 그래서 한국 추상화를 그린 화가들의 첫 세대에서 선두적인 인물로 여겨진다. He is more than just that, however. 근데 however이 왔어요. 근데 하지만이니까 앞문장을 일단은 부정을 하고 들어가겠죠. 하지만 그는 단지 그것 이상이다. 이렇게 되죠. more than이 돼서 more than 돼서 단지 그것 이상이다가 되고 그러면 여기서 그것이라는 것은 이제 앞문장을 말하는 거가 되죠. 그래서 그가 한국 추상화가들의 첫 세대에서 선두적인 인물이었다는 것, 인물로 여겨진다는 것, 단지 그것 이상이다 이거죠. All his life he devoted himself to discovering the essence of Korean beauty. All his life 그러니까 그의 삶 내내, 그래서 그의 평생 동안 그는, 여기 동사 유의해서 알아놓으세요. Devote oneself to 이렇게 써서 devote oneself to 이때 to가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이렇게 동명사 와야 됩니다. to부정사 오면 안 되고 원래 devote가 뭐뭐를 바치다라는 뜻인데 자기 자신을 어디에 바치는 거죠. 그래서 뭐뭐에 헌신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devote oneself to에서 어디에 헌신하다.
그래서 oneself 이렇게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고 목적어 자리에 to 뒤에 여기 전치사 to기 때문에 동명사 써야 된다는 것도 알아놓고요. 그리고 요거 dedicate 인 동사니까 dedicated oneself to 동명사 이렇게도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oneself를 쓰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 himself로 바꿔야 되죠. 주어가 he니까. 그는 헌신했다. 어디에? discovering 발견하는 것에. 무엇을? 이 한국 아름다움에, 한국의 아름다움의 essence 하면 뭐 본질, 정수 이런 뜻이죠. 본질, 뭐 정수. 그래서 한국의 아름다움의 이 본질을 찾는 것에 헌신했다. 이렇게 되죠. Moreover 왔어요. 근데 또 더욱이 했으니까 또 그게 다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추상화가 첫 세대의 선두적인 인물인데 그게 다가 아니고 한국의 아름다움의 본질을 찾는 것에 헌신했고 또 더욱이 게다가 왔으니까 또 더 있다는 거죠. 더욱이 게다가 여기 유의어 다 알아놔야 되죠. 연결사들은 furthermore, 뭐 in addition, what's more, 그리고 뭐 additionally, also 다 가능하죠. Additionally, also 가능하고 더욱이 he was a man, 그는 사람이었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who부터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Who never ceased, who 뒤에 동사 왔어요. 그럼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Never ceased, cease to 동사 원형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stop 동명사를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여기 cease to challenge 왔거든요. cease to challenge. 그래서 stop challenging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challenge가 도전하다인데 뒤에 이제 목적어 자리에 himself 왔죠. 재귀대명사. 그러니까 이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고 또 grow as an artist, 이 예술가로서 화가로서 성장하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던 이거죠. 그래서 never cease to에 연결되는 게 여기 challenge to 동사 원형, 여기 그 다음에 and 뒤에 또 동사 원형 challenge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요게 다 cease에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그리고 화가로서 성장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죠.
여기까지 다 관계대명사절. 자, 여기서 stop challenging 하면 stop challenging himself and growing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그쵸? Stop challenging himself and growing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자, 계속 갑니다. 두 번째 문단. Kim Whanki was born in 1913 on a small island in South Jeolla Province. 자, 김환기는 태어났다. 1913년에 이 전라남도죠. South니까 전라남도의 작은 섬에서. During the Japanese occupation, he spent most of his adolescent years in Seoul. 자, 이 Japanese 일본의 occupation 하면 점령, 점령기가 되죠. 점령기, 점령하고 있는 그 시기. Occupy가 원래 차지하다, 점령하다라는 뜻이어서 동사로 occupation 하면 점령이 됩니다. 그래서 일본 점령기 동안에 그는 spent, 보통 시간이나 돈을 보내다 할 때, 특히 시간을 보내다 이 spent 쓰죠. 그는 보냈다. Most of his adolescent years. Adolescent 하면 사춘기고요. 그래서 그의 사춘기 시절들의 대부분을, 이거죠. most 와서 사춘기 시절의 대부분을 서울에서 보냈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동사 spent, and로 연결돼서 여기가 then 그리고 나서 두 번째 studied, 두 번째 동사 왔죠. 그리고 나서 studied 공부했다. painting 이 그림을 공부했다. in Japan 일본에서. It was during this time that he became familiar with new trends in Western art, including abstract painting. 자, 이 문장 중요하게 기억해 놓고 이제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일단은 it that 강조 구문 나오죠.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it was 뒤에 여기가 강조한 부분, that 뒤에 여기가 문장의 나머지 부분이 온 강조 구문이고 해석할 때는 that 이하인 것은 바로 it 이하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that절을 먼저 보냐면 he became familiar with 이렇게 왔죠. 요거도 알아놓고 우리가 become 또는 get familiar with 이렇게 쓰면 뭐뭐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고요. 뭐뭐에 익숙해지다, 뭐뭐에 친숙해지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우리 get, 뭐 become도 쓸 수 있겠죠. Used to, with 대신에 to를 씁니다. 전치사 to 또는 뭐 get accustomed to 이렇게 써도 어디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익숙해졌는데 무엇에? New trends, 새로운 트렌드, 뭐 동향, 어디에서의? In Western art, 서양 미술에서의 이거죠. 뭐를 포함해서? 이 abstract painting, 추상화를 포함한 거죠. 그래서 추상화를 포함한 서양 미술의 이 새로운 트렌드에 그가 익숙해진 것은 이렇게 됩니다. That 이하가 완전하게 왔죠. 좀. 왜 that 이하가 완전한 절이 왔냐면 요 강조 구문에서 요 수식이 아니고 <laughs> sorry, 강조한 부분이 during this time이니까 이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은 생략을 해도 문장 자체는 완전하게 남죠. 그래서 여기 시간의 부사절만 따로 뗐기 때문에 that 이하는 완전하게 왔지만 이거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 아니니까 유의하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은 during this time, 이 시기 동안이었다가 되죠. 그래서 일단은 이 시기는 우리가 여기서 이 시기라는 건 여기 그가 일본에서 공부한 그 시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가 일본에서 미술을 공부한 그 시기가 되고 요 시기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쌤 얘기했듯이 지금 수식이래 자꾸 강조해주고 있는 게 시간의 부사절을 강조하고 있죠, 우리가. 시간의 부사절을 강조하고 있어서 우리가 이때 강조 구문에서 that을 다른 단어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강조하고 있는 게 사람이면서 주어라면 who로 바꾼다거나 뭐 사물이면서 뭐 주어나 목적어는 which로 바꾼다거나 사람을 강조하는데 목적어라면 who 또는 whom을 바꾼다거나 장소의 부사절은 부사구는 부사절입니다. 아니고 부사구입니다. 장소의 부사구는 where로 바꿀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시간의 부사구는 언제인지를 나타내주는 부가 설명해주는 구인 거죠. 시간의 부사구를 강조했을 때는 이 that을 whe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hat 대신에 when으로 혹시 왔다고 하더라도 틀린 게 아니라는 거 알아놓으시고, 자, 요거는 강조한다고 이렇게 해준 거고 원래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공간을 어디로 쓸까 고민되는데 여기로 쓸게요. 자, 원래 문장은 여기 일단 it was를 생략하고 that도 생략해야 됩니다. 요거 요거 생략하고 원래 문장의 주어 동사를 찾아 쓰는데 요거는 거의 이 시간이나 장소의 부사구는 문장 끝으로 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he became familiar with 하고 끝까지 씁니다. 여기 including abstract painting Painting 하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 강조되었던 it was 뒤에 강조되었던 이 during this time 요렇게 써도 똑같은 의미이긴 합니다. 같은 의미고 문법적으로도 맞는 문장이고 단지 이제 여기는 이 during this time이 강조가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해석할 때 다시 해본다면 그가 이 추상화를 포함한 서양 예술의 이런 새로운 동향에 익숙해진 것은 바로 이 시기 동안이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강조가 된 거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After Korea achieved its independence from Japan. 자, 한국이 성취한 후에 무엇을 이 일본으로부터 그것의 독립을 이거죠. 그래서 independence 와야 됩니다. 혹시 dependence 오면 큰일 나죠. 독립, 광복 이런 뜻이고 그것의 독립할 때 its는 당연히 한국의 독립을 말한 겁니다. 이거 his 오면 안 되죠. It's Korea죠, Korea. 그래서 한국이 저 일본으로부터 이 그 한국의 독립을 성취한 후에, 이룬 후에 he became both a promising painter and respected professor at an art college in Seoul 했죠. 그래서 both A and B 이렇게 왔죠. A와 B 둘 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그는 되었다. 이 promising 하면 뭐 장래가 유명한 이런 뜻입니다. 장래가 유망한, 이 장래가 유망한 그런 화가이자 respecting 아니고 respected 와야 됩니다. 여기 수식하는 건데 형용사로 왔는데 존경하는이 아니고 존경받는이죠. 그래서 존경받는 교수가 되었다. 서울에 있는 한 이 미술학교에서, 예술학교에서 이렇게 되겠죠. 존경받는 교수라서 respected professor 이렇게 돼야 되고요. Both A and B 와야 되고, 자, 다음 문단으로 넘어갑니다. When the Korean War broke out in 1950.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이제 아, 이제는 긍정적으로 일이 잘 풀리겠거나 했는데 다시 또 다른 상황이 발생을 했죠. 안 좋은 상황이. 그래서 1950년에 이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이렇게 되죠. break out 하면 전쟁이 발발하다 할 때 그 발발하다 라는 뜻이죠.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He went to Busan for safety. 자, 그는 안전을 찾아서 부산으로 갔다 이거죠. 그러니까 부산으로 피난을 갔다 이렇게 되고요. His paintings, Shanty and Refugee Train, portrayed the hard life of the common people during wartime. 자, 그의 이름, 여기 그의 그림 Shanty and Refugee Train 이렇게 그림들이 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paintings 이렇게 왔죠. 그의 그림 이 shanty 하면 뭐 판잣집입니다. 판잣집과 그리고 이 피난 열차, refuge는 피난이죠. 그래서 피난 열차는 portrayed 그렸다, 뭐 묘사하다, 그리다라는 뜻이죠. portray 그리다, 뭐 묘사하다. 그래서 그렸다. 이 hard life 힘든 삶인데 of the common people 이 일반적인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민중들, 뭐 일반적인 평범한 평민들, 민중들, 일반적인 사람들. 그래서 wartime이 전쟁 시기니까 전쟁 시기 동안에 이 민중들의 이 힘든 삶을 그렸다. 이렇게 되죠. However, 그러나 하니까 다시 앞문장에 대한 반대 내용이 왔어요. 그러나 these paintings are not depressing images. 이 그림들은 당연히 앞에 말한 이 shanty and refugee train이 되겠죠. 이 그림들은 are not depressing, depressing 와야 됩니다. 우울한 할 때 우리가 한국말로는 depressing도 뭐 우울한, depressed도 우울한 이렇게 둘 다 해석이 되는데 depressing 현재 분사가 오면 우울하게 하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 그림들이 우울하게 하는 이미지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그림을 봤을 때 그 그림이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고 depressed 하면 보통 사람의 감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울하게 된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아, 나 우울해 하면 I am depressed 하는 거고 그 영화가 우울해 할 때 the movie is depressing이 되겠죠. 그래서 depressed가 오면 안 되는 거. 그래서 하지만 그 그림들은 즉 shanty랑 refugee train 이 그림들은 우울한 이미지가 아니었다. 아니다. Bright colors and simple lines show hope for life among people who did not give in to their difficult circumstances. 왜 우울한 이미지가 아닌지 뒤에 그 원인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이 밝은 색상과 그리고 이 단순한 선들이 show 보여준다. hope 희망을, 뭐에 대한 for life 삶에 대한 희망을 among 하면 뭐뭐 사이에 이거죠. 누구들 사이에, 사람들인데 여기 who부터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Who did not give in to. 그래서 give in to 하면 어디에 굴복하다, 항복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에 굴복하다 라는 뜻이고 그래서 우리 뭐 항복하다, 굴복하다 라는 의미의 여기 뭐 surrender to 또는 뭐 submit to 또는 yield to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자, 굴복하지 않은 무엇에? 그들의 이 힘든 circumstance 하면 환경이죠. 뭐 환경, 상황, 상황. 그죠? 그래서 그들의 이 힘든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굴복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의 삶에 대한 희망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본문 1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